깨진 거울이 다시 둥글게 된다는 말, 파경중원을 아십니까? 이것은 단순한 비유가 아닌 한 나라의 공주와 부마가 겪었던 기적 같은 인연 이야기에서 시작됩니다. 난리통에 헤어지게 된 두 사람은 거울을 반으로 쪼개어 훗날 다시 만날 증표로 삼았죠. 수년 후 남편은 시장에서 자신의 반쪽 거울과 딱 맞는 나머지 조각을 파는 노인을 만납니다. 그 거울은 아내가 보낸 것이었습니다. 이 이야기는 마치 오래된 서랍 속에서 발견된 낡은 열쇠, 33호 사물함의 비밀처럼 우리에게 다가옵니다. 우연이라 생각했던 만남이 사실은 세대를 이어온 운명의 끈일지도 모릅니다. 헤어진 인연이 다시 이어지는 건 과연 우연일까요? 운명일까요? 자, 이제 화면을 두 번 클릭하면 이 인연의 놀라운 비밀이 밝혀집니다. 파경중원은 헤어졌던 부부가 다시 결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흩어진 인연도 언젠가 다시 만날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죠. 구독 부탁해요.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